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.
남편이 너무 오래 자고 누워 있어도 세상에서 제일 든든한 사람이라고 믿겠습니다.
저는 아내가 하루 종일 제 옆에 붙어 있어도 힘들어하지 않고 오히려 행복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.
나의 작은 부탁에도 항상 흔쾌히 들어주는 마음씨에 늘 고마워하며 말을 예쁘게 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항상 나보다 더 나를 잘 챙기는 걸 알기에 그 고마움에 보답하며 평생 다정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
매일을 연애하듯 달달하게 친구처럼 티격태격하며 가족처럼 든든하게 살아가겠습니다.
사랑하는 내 동생 비나, 결혼 축하해. 둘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보니 문득 남자친구가 생겼다며 설레하면서 쫑알거리던 수빈이 모습이 생각이 나네. 엊그제 같은데 그게 벌써 칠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구나. 전화를 오래 하면서도 뭐가 그리 행복한지 항상 웃음이 끊이지 않아서 어떤 사람일까 궁금해지더라. 정도 많고 마음을 한번 주면 그칠 줄 모르는 너라서 다치지 않게 잘 만났으면 하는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. 제부를 보니 그런 너를 안심시켜주고 항상 너의 말을 차분히 들어주는 모습이 믿음직스럽고 말갈량이를 잘 지켜줄 수 있겠다 생각했어. 평생 수빈이의 제일 친한 친구는 나였는데 이제 제부에게 양보하고 이순이가 되어볼까 해. 그래도 힘든 일, 제부에게 하기 힘든 그런 말들 하고 싶을 때는 항상 언니가 있다는 거 잊지 말고 나한테 와, 알았지? 그리고 마지막으로 멋진 우리 제부. 아시다시피 수빈이가 표현도 많이 하고 애교도 많지만 그만큼 힘들게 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. 그래도 다 제부를 향한 마음에서 나오는 거라 생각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이제 부부로서 평생 두 손 꼭 잡고 지금처럼 행복하길 바랍니다. 긴 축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It reminds me of all the ones I love. When I think of them, I think I have enough. It reminds me of all the ones I love.
When I think of them, I know I have enough.